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경에 예언된 모든 말씀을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인생 가운데 이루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주의 말씀을 모시고 또 주님께서 주신 이 큰 은혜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참 주의 말씀을 또 상고할 수 있도록까지 참 인도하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성령님 스승님 되셔서 우리를 참 그 진리 가운데로 주님의 생명의 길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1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장 2절 말씀, 우리 거기 우리 1장 1절에서 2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coughs> 2절 말씀 모시고 <coughs> 2절 말씀이 과연 하나님이 어떠한 비밀을 여기다가 감춰 놓으셨는지 이 성경을 통해서 이 뜻을 함께 우리 깨닫는 시간 갖겠습니다. 창세기 1장 2절 말씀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는 말씀을 여러 목사님들과 또 여러 학자들이 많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12원으로도 풀이를 하고 또 여러 모양으로 여러 각도로 성경을 풀어가고 있는데, 과연 그 성경을 그 해석이 자의적 해석이 되는지 아니면 성경의 비밀을 열어서 인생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그러한 말씀인지 한번 성경을 통해서 한번 같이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베드로후서 3장, 베드로후서 3장, 베드로후서 3장 거기 16절을 찾아보면은 16절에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니라. 그러니까 성경을 억지로 풀어요. 억지로. 그럼 도대체 억지로 푼다는 내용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가? 이 억지로 푼다는 것은 어떤 사람의 지혜로, 어떤 사람의 생각으로, 어떤 학문적으로 풀어가는 것, 그런 것은 억지로 푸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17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무법한 자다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법이면 그 법을 어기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자가 무법한 자들의 어떤 미혹에 이끌려, 그런 걸 가지고 많이 미혹하고 있어요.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희에게 있을지어다. 했듯이 오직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이 혼돈한 땅, 공허한 땅, 흑암 가운데 있는 이 땅을 좀 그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러면 이 혼돈한 땅, 공허한 땅이 과연 그것이 참 해석, 참 하나님이 거기다 감춰놓으신 참 그 뜻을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고민하고, 사도 요한이 계시록 5장의 봉안책을 보고선 참 그 책을 읽을 자가 없어서 하늘에나 땅 아래나 땅 아래나 읽을 자가 없어 크게 울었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 깨닫지 못한 것 때문에 정말 이렇게 애통하고, 또 하나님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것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좀 참 깨닫기를 참 그렇게 사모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럼 과연 그러면 그 창세기 1장 2절 말씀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에 있다는 그 말씀을, 그 참 뜻은, 참 그 비밀은 어디에 감춰져 있을까? 네, 성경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 그 말씀을 우리가 찾아가면서 하나하나 그 말씀을 한번 깨닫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물론 그 창세기 1장 2절 말씀을 뭐 지구다 또는 여러 가지 해석을 하는데, 그건 사람의 해석이지 성경이 그 내용을 증거를 해줘야 됩니다. 사람의 어떤 해석도 가미하지 말고 성경이 그 내용을 증거를 해줘야 됩니다. 먼저 땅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나 우리 그 부분을 몇 군데 찾아보고, 그 다음에 혼돈하고 공허한 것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한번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신명기서 32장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서 32장. 신명기서 32장을 찾아보면은, 거기 32장 1절 말씀, 1절 거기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지금 성경은 땅으로 말씀하셨는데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그렇게 지금 신명기서에는 그렇게 기록을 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우리가 그 땅이 육적인 땅인지 아니면 그 공허한 땅이 지금 인생 땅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 모양으로들 학자들이 그렇게 해석이 분분한데, 과연 성경은 그 땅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 공허한 땅, 혼돈한 땅이 과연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증거하는 대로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붙잡는 것, 그것만이 참입니다. 예. 우리 이사야서 1장 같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이사야서 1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많이 예언해 놓은 이사야서 1장 2절 말씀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기도 똑같은 말씀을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그러니까 여기 이사야가 증거한 말씀에도 보니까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거는 분명히 인생 땅을 얘기하는 것이지 인생 가운데 귀가 있는 것이지 육적인 이 땅을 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성경은 이 땅에 대해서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땅이여 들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사야서 8장 가서 봅시다. 그럼 과연 그 땅이 성경은 계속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가? 이사야서 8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16절, 8장 16절에서부터 우리 22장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거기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나의 제자 중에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낯을 가리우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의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신 만군의 여호와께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혹이 너희에게 고하기를 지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쫓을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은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을 헤매며, 여기도 이 땅을 말씀하셨는데 20절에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쫓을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자, 이거 지금 많은 참 학박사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이 창세기 1장 2절 말씀을 뭐 원문적으로 또는 영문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을 하는데 그것이 그들의 증거가 성경에 맞아야 돼요. 이 성경에 맞지 않으면은 이 말씀이 맞지 않냐면 그들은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주릴 것이라. 그 주릴 때에 건조하며 자기의 왕 자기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라. 그들이 심한 흑암 중에 쫓겨나리라. 근데 그 땅이 흑암 가운데, 그러면 결국 이것은 육체를 가진 인생의 심령을 지금 그렇게 증거한 것인데, 그래서 여기도 땅을 가지고 계속 그렇게 지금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다음에 다음 성경에 우리 24장, 이사야서 24장 봅시다. 이사야서 24장. 거기 이사야서 24장 거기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무하게 하시며 뒤집어 엎으시고 그 거민을 흩으시리니. 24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땅을 뭐하게 하시고 공허하게 하시고, 예, 창세기 1장 2절 말씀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는 말씀이 여기도 똑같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예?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무하게 하시며 뒤집어 엎으시고 그 거민을 흩으시리니 해놓고 3절에도 보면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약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거민 아래 더럽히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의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니까 지금 결국 땅이 왜 공허하고 그렇게 참 혼돈하고 그렇게 흑암 가운데 있냐 하는 그 답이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거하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이 그 거민에 불타 남은 자가 적으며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그러니까 결국 이 왜 땅이 그렇게 공허하고 그렇게 참 슬퍼하며 그렇게 참 혼돈 가운데 있냐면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뭐했다? 파했다. 그렇게 이사야서 24장은 그렇게 지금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35장 가서 봅시다. 먼저 땅을 성경은 어떻게 증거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깨닫고 우리 다음 어떤 말씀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35장 1절에 광야 메마른 땅, 이것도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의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마침내 그 흑암한 땅, 사망한 땅 가운데 있는 인생 가운데 생명의 빛을 비추셔서 참 그분의 그 은혜를 입은 그 육체를 이렇게 될 것을 미리 예언을 해놓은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45장 몇 군데만 좀 쭉 성경을 찾아가면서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5장 7절 8절입니다. 7절 8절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너 하늘이여 위에서부터 의로움을 비같이 듣게 할지어다. 궁창이여 의를 부어 내릴지어다. 땅이 열려 구원을 내고. 자, 여기서는 땅이 구원을 낸답니다. 땅이 열려 구원을 내고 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뭐에다 창조하였느니라. 이렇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지금 결국 땅에 관해서 지금 땅, 창세기 1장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하다는 그 말씀을 성경은 똑같이, 이사야서도 와도 그 땅이 혼돈하다, 공허하다. 근데 왜 공허했냐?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파했기 때문에 그 땅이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지금 성경은 계속 증거하고 있고, 여기 이사야 45장 8절 말씀은 땅이 열려서 구원을 낸다. 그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육체가 땅을 지금 성경 증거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생의 구원, 구속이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여호와가 이르노라. 응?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이렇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레미야 4장 보고 우리 한 두 군데만 보고 예레미야 4장. 예레미야서 4장에 보면은 예레미야서 4장 23절에서 23절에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지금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을 우러러본즉 거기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그다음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 앞에 그 맹렬한 진노로 앞에서 무너졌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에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로 인하여 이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에 흑암할 것이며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 지금 예레미야도 이 땅을, 인생 땅을 뭐다? 땅이 내가 땅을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고 그렇게 똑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파한 것이지 육적인 땅에다 전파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그 땅을 계속 인생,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저버린 불법을 행한 그들이 그렇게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흑암 가운데 있는 그 인생의 심령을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4장 가서 마태복음 4장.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다가 빛을 비추시려고 지금 마태복음 4장 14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의 길과 이방의 갈릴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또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예수님이 바로 이 흑암한 땅, 이 사망 땅, 하나님을 떠난 그 공허한 땅 가운데 빛을 비추러 오셨어요. 빛을. 이게 창세기 1장 2절 말씀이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 그래서 17절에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셔서 이제 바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빛의 나라요, 사랑의 나라요, 생명의 나라, 그것을 가지고 오셔서 이 혼돈한 땅, 공허한 땅, 흑암 가운데 있는 땅에게 이 생명의 빛을 비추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찾고 예수님 앞에 나가면서도 이 생명의 빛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그 심령이 공허하고 혼돈한 것은 어찌 된 것일까? 과연 그 혼돈과 공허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 하는 것을 다음 편에 또 성경을 통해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마쳤습니다.